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네, 옆집형이 유로 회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 초보자분들이나 주린이분들 어디서 사야 하는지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나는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공부하는 거 딱 질색이고 주는 떡만 받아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옆집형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 다른 유로방에 있는데 계속 손실을 보고 있다. 네, 그런 분들도 옆집형한테 문자를 보내주세요. 회비는 싸게 하고 있습니다. 회비 싸게 하고 있고 한 달씩 하고 있어요. 관심 있는 분들은 네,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금요일날 또 7% 정도 수익을 냈고요. 막판에 또 2% 정도 더 추가할 수 있었는데 팔지는 않았습니다. 또 요번 주 아주 좋은 성적을 냈죠. 월요일부터 시작해가지고 또 15% 수익 내고 또 12%, 12%, 그리고 또 하루 정도는 네, 또 수익을 못 냈죠. 네, 그 하루는 또 수익을 못 내고 그 다음에 또 7%, 7% 이런 식으로 수익을 냈던 것 같아요. 네, 뭐 좋은 수익들을 요번 주에 많이 냈고 또 우리 형님들도 입가에 이렇게 미소가 싹 번지면서 또 칭찬을 또 많이 해주시는데요. 네, 저는 항상 이렇게 또 운도 좀 따라줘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고 뭐 실력만 이렇게 좋다 그래서 수익이 나는 건 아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항상 실력도 50, 또 운도 50 이렇게 따라줘야지 수익이 잘 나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요즘에 수익이 아주 잘 나고 있죠. 또 옆집형이 아니면 물이 올랐다 <laughs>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전에 옆집형이 아니다. 더욱더 업그레이드된 그런 옆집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즘에 아주 수익이 잘 나고 있으니까 회원님들도 이렇게 말도 많고 또 이렇게 기분도 좋고 이렇게 지금 채팅방이 좀 살아나는 그런 느낌을 받고 있어요. 뭐 여러분들 비싼 그런 뭐 프리미엄 그런데 VIP 요런데 비싼 돈 주고 뭐 1년에 막 1,500만 원씩 주고 그런데 가서 마음고생 하지 마시고요. 그걸 금액이 크고 비싸다 그래서 좋은 종목을 주는 건 아닙니다. <laughs> 그냥 가격만 비싼 것 뿐이에요. 그런데 가서 종목 물리고 마음고생하고 힘들어하고 그러지 마시고 옆집형한테 오세요. 옆집형은 하루에 2%에서 3%는 꾸준하게 수익 내드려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2%에서 3%만 수익 내나? 아니잖아요. <laughs> 그죠?
월요일날 15%, 화요일날 12%, 수요일날도 12%, 그 다음에 하루 정도는 수익 못 냈어요. 그 다음에 또 7%, 7% 이런 식으로 수익. 좋은 수익들을 꾸준히 내고 있어요. 여러분들 옆집형 믿고 오세요. 어차피 속는 셈 치고 그냥 한 달 경험해 보세요. 한 달 경험해 보시면은 내가 다녔던 다른 유로방이랑은 확실히 틀리다는 걸 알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수익은 꾸준하게 잘 나니까 그런 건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옆집형만 믿고 오시면 돼요. 과거에 어떤 다른 유로방에서 안 좋은 추억이 있었던, 또 거기서 계속 손실 보고 있던, 그런 것들은 다 잊으시고 옆집형하고 또 새로 이렇게 시작을 해서 요번 연도 2022년 다 모두가 12월 달 크리스마스 때까지 다 부자로 만들어 드릴 테니까요. 장이 안 좋아도 여러분들도 보시다시피 장이 안 좋을 때 제가 10% 또 10%, 8%, 또 그 다음에 또 2% 정도 수익 냈다가 또 10% 이렇게 수익 내고, 그때도 개폭락할 때도 이렇게 좋은 수익을 냈었단 말이에요. 장이 폭락을 해도 올라가는 게 있어요. 근데 그런 날이 있어요. 제가 요번 주에 수익을 못 낸 날이 하루가 있는데 뭘 해도 안 되는 날이 있어. 근데 다 똑같은 게 아니에요. 장이 폭락할 때도 또 상승하는 종목들은 항상 있어요. 이제 그래서 좋은 종목들이 나오면은 그런 걸로 이제 수익을 내는데, 폭락하면서도 수익을 안 주는 날이 있어요. 그런 날이 있다. 뭘 해도 안 되는 날이 있어요. 그런 날이 있으니까. 네, 관심이 있는 분들은 옆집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가입하시는 분들은 꾸준하게 한 2%에서 3%는 꾸준하게 매일매일 수익 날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마 이 다른 유로방보다는 훨씬 나을 거예요. 와서 경험을 한번 해보세요. 네, 코스닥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렇게 V자 형태로 하락이 나온 상태고 지금 반등을 살짝 했는데, 이 주가라는 게 한 번에 상승하기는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바닥으로 떨어지면은 올라갔다가 또 한 번 떨어지고 또 이렇게 올라갔다가 또 한 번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바닥을 원바닥, 쌍바닥, 다중바닥 이런 식으로 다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길게 다지면은 요 대부분 요 뭐 한 번 이렇게 하고 또 쌍바닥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또 쌍바닥에서 못 가면은 이렇게 다중바닥으로 올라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이렇게 막 주가가 올라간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바닥을 좀 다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 밑으로 저점 요 밑으로 만약에 주가가 하락한다면은 또 큰 폭의 하락이 나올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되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고 이렇게 떨어졌다가 다시 이렇게 반등할 가능성이 저는 크다고 보고 일단 바닥을 좀 다진다. 한 번 다지고 두 번 다지고 또 세 번 다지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두 번 다지고 올라가냐 아니면 세 번 다지고 올라가냐 그 차이란 말이에요. 또 이 러시아에서 우크라이나를 침공한다 안 한다 이런 말들이 지금 또 긴장이 고조되는 그런 상황이고 또 미국에서는 이런 인플레가 상승하고 이런 것 때문에 주가가 지금 하락을 하고 있고 미국장도 안 좋단 말이에요. 그런 걸 여러 가지 감안했을 때 전쟁이 나냐 안 나냐 안 날 가능성이 높단 말이에요. 입으로만 나불거릴 가능성이 높단 말이에요. 그렇다면은 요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다시 한번 상승할 가능성도 크다라고 보고 상승을 하더라도 두 번째 상승하냐 아니면은 한 번 더 내려와서 세 번째 상승하냐 그게 중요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두산중공업 요거 원전 테마잖아요. 그죠? 풍력 테마도 되고 이런 풍력이나 신재생 이런 거나 또 아니면 소형 원전 SMR 이런 거 수주 이런 거를 좀 기대를 해볼 수 있겠죠. 아무래도 윤석열 후보가 아무래도 이 원전에 좀 관심이 있는 것 같은데 이 원전이라는 것은 계속해서 가져갈 수는 없어요. 그죠? 앞으로는 그 수소 에너지로 모든 걸 다 대체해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뭐라 그래야 될까요? 미래로 바뀌는 그런 전환점에서 마지막으로 에너지를 이렇게 공급을 할 수 있는 그런 수단으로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점점 사라져가는, 그러죠. 원전은 점점 사라져갈 수밖에 없는 것이고 미래 에너지인 수소 에너지가 그 자리를 대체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한 번에 확 바꿀 수가 없잖아. 한 번에 확 바꿀 수가 없으니까 서서히 원전은 그대로 놔두면서 수소 에너지를 발전시키겠죠. 이런 상황으로 갈 수밖에 없다. 그건 지금 당장은 이 주가가 좀 하락을 좀 이렇게 보이고는 있어요. 하락을 좀 보이고는 있지만은 또 다시 한번 상승할 가능성도 크다고 봐야겠죠. 아무래도.
네, 주봉에서도 지금 이런 식으로 상승했다가 빠지고 또 상승했다 빠진다. 빠졌을 때가 중요해요. 빠지고 나서 상승할 때를 봐야 돼. 그러면 빠지고 나서 상승했을 때 상승이 낮아. 그러면은 고점 대 고점이 낮아지니까 추세는 하향으로 꺾이게 되는 것이고요. 이 월봉으로 봤을 때 어때요? 계속해서 양봉, 음봉, 양봉, 음봉 된다. 결국에는 양봉이 음봉한테 지고 양봉을 압도하는 음봉이 나오면서 주가는 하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 이런 데서 또 지지가 나올 수 있죠. 강력한 지지라인이 발동하는 자리가 여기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여기까지 떨어지면 살짝 반등이 한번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메가 ECS. 메가 ECS 같은 경우에는 이 종목 계속 떨어지는 종목이죠. 여기서 떨어졌다가 또 올라갔다가 여기서 전고점 돌파 못하니까 주가는 다시 떨어지죠. 그죠? 저점을 보자고요. 저점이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어요. 요 쭉 가보니까 원바닥 또 쌍바닥 다중바닥 이런 식으로 요 자리를 이탈 안 하겠다는 의지가 강하죠. 요 8,000원대를 이탈 안 하겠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여기서 상승이 일어나는데 좋아. 전고점 돌파했어. 돌파했는데 또 여기서 어떻게 됐어요? 121선, 61선 요 저항대를 뚫지 못하죠. 뚫지 못하니까 오히려 주가는 꼬꾸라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올라갈 때 강하게 치고 올라가야 되거든요. 저항대를 강하게 치고 올라가야 된다. 그리고 또 요런 부분에서 요런 부분도 저항대가 되기 때문에 뚫어줘야 돼요. 그리고 올라갔을 때 어디를 뚫어야지 안심할 수 있냐? 여기를 뚫어야 돼. 여기까지 뚫어줘야 돼. 이거 힘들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어떻게 뚫고 올라가? 힘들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럼 올라가다가 멈추면은 올라가다가 이렇게 만약에 여기까지 상승하다가도 멈춰버리면은 주가는 그대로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반드시 그래서 전고점을 돌파하냐 못하냐에 따라 이 주가의 생명이 달린 거예요. 전고점 돌파해도 다시 또 그 밑으로 떨어졌을 때 지지를 받아야 되는데 지지를 못 받으면 또 그 주가도 또 떨어져. 그래서 전고 돌파했다 그래서 무조건 상승하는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이 주가가 이렇게 떨어졌으면 여기를 돌파하고 지지를 받고 다시 상승이 나와야 돼. 근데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뚫고 올라갔어. 뚫고 올라갔는데 주가가 이런 식으로 새버려. 그럼 여기 지지가 안 된 거예요. 지지가 안 되면 주가는 새버리고 다시 나가리가 돼버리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이해하면 편할 거예요. 지금 보시다시피 계속해서 주가가 하락하죠. 그러니까 짧은 상승이 나오죠. 그리고 또 하락하니까 또 짧은 상승이 나오죠. 또 하락하죠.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한국 비엔씨, 네, 한국 비엔씨 요거는 이제 많은 분들이 좀 수익을 냈을 거예요. 여기서 한 번, 두 번, 세 번, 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전고 돌파하잖아요. 그죠? 이 주가는 상승할 때 항상 자기 이 전고 돌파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 주가가 상승할 수 있어요. 전고 돌파를 안 하고는 주가는 상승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죠. 여기서 주가를 전고 돌파했을 때 뭐라 했어요? 이 돌파한 자리를 지켜줘야 된다 그랬어요. 지켜줘야 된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지켜주고 다시 주가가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와야 되는데 그대로 새버리잖아요. 그래서 새버리니까 나가리가 돼버린다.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런 똑같은 원리가 이 주가에서는 그대로 매일매일 적용되는 거예요. 지금 보시다시피 요런 데서 이제 보자고요. 고점이 낮아지니까 추세는 하향으로 꺾이지. 그리고 또 여기서 저점, 저점 대 저점 똑같이 찍고 있어요. 여기서 하락이 기니까 짧은 반등이 나왔죠. 다시 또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주봉에서도 보면은 요 지지라인을 살짝 깼어요. 그죠? 살짝 깼기 때문에 여기서 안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안심할 수가 없다. 지금 밑으로 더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하락이 또 지속될 가능성이 있고, 월봉에서 보면 어때요? 여기서 계속 밀렸다 올리고 밀리면 끌어올리고 밀리면 끌어올렸는데 결국에는 음봉으로 빠지죠. 왜? 얘는 여기까지 왔다가 갔기 때문에 경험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가다가 아닌가 보다 싶으면은 언제든지 이렇게 확 돌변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런 걸 조심해야 된다. 경험이 있는 애들을 조심해야 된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얘는 벌써 여기서 경험을 쌓았던 거예요. 아, 요 길로 갔다가 다시 여기로 갈 수도 있는 거네. 얘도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안 되겠다 싶었는지 일로 확 가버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네, 부광약품. 네, 부광약품 이렇게 또 보시면은 저점 이탈하고 여기서 다시 반등했는데 전고점 돌파, 전고점 돌파하고 나서 여기서 보면은 다시 한번 상승을 했지만은 지켜주질 못하죠. 이 돌파한 자리가 지켜지지 못하니까 그 다음부터 개폭락. 이 121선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 얘기예요. 121선이 뭔 역할을 하냐. 이건 일종의 구름 역할을 하는 거예요. 구름 역할을. 여기서는 이제 밑으로 내려가면 물속이란 말이야. 물속. 여기는 육지. 121선 위로는 육지. 여기는 물속이다. 이 61선 요거는 안개라고 생각하시면 돼. 안개. 요거는 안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요건 구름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쭉 하락하고 나서 어때? 저점 보면 저점 또 깼죠? 저점 만원대에서 더 깨지지 않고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예요? 전고점을 돌파하는지 봐야지. 여기를 돌파해요 지금? 상승을 하긴 하는데 희마리가 없죠. 상승하자마자 음봉으로 떨어지고, 여기 또 121선도 있지. 여기 올라가기 힘들다 이거예요. 올라가기 힘들다. 뭔가 지지부진해. 힘이 약해. 그죠? 여기 박스권 그리다가 쭉 빠지고, 올라갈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올라갈 땐 여기가 올라갈 때는 힘들어지는 거예요. 왜? 여기 지지받던 자리가 저항으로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올라가면서 거래량이 터지고 그렇지만은 여기서 짧은 상승이 나올 수 있다. 하락이 길잖아. 짧은 상승이 나오고 다시 하락으로 꺾일 수도 있는 부분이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뭐 크게 보면은 요 시가를 이탈하진 않았죠. 아직 살짝 이탈했네요. 그죠? 살짝 이탈했는데 여기서 이런 식으로 지금 거의 이제 뭐 이 상승 파동이 하락 파동으로 되는 그런 시점에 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다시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 매우 크다라고 보겠습니다. 나노스. 네, 나노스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계속해서 지금 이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죠. 여기서 한번 크게 상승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저점들을 보면은 계속 저점이 낮아지죠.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또 저점이 낮아졌어. 그럼 여기서 보면 또 저점이 낮아졌어. 그죠? 계속해서 이 주가는 밑으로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떨어지면서 하락이 기니까 살짝 반등 나오지, 하락 나오니까 반등 나오지, 또 하락 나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락이 계속 지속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주봉에서도 여기를 이탈하진 않았지만은 하락이 계속 지속되면서 살짝 유턴을 만드는 구조죠. 이런 것들이 바로 이 하락이 길니까 짧은 반등이 나오고 다시 하락으로 이어지는 패턴이다라는 거예요. 네, 월봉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상승 그리고 하락, 짧은 반등, 하락, 짧은 반등, 하락 이런 식으로 이어질 수가 있다. 대원제약. 네, 대원제약 보면 8월 달에 크게 상승했고, 그 다음에 고점이 낮아지면서 추세는 하락하고 저점. 네, 저점을 이탈하게 되죠. 이 부분에서.
저점이 이탈을 하게 되고 또 저점을 또 보면 저점이 또 이탈해요. 그 다음에 V자로 강하게 솟구쳤는데 여기를 뚫어야 돼요. 여기를 뚫어야 되는데 여기를 뚫지 못했죠. 그냥 올라오다가 여기서 여기까지만 올라오다가 주저앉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이 121선을 또 돌파했는데 여기를 지켜주나요? 121선에서 지켜줘야 되는데 아, 지켜주지 못했다. 그래 살짝 내려올 수는 있어. 살짝 내려오고 다음날 다시 121선 위로 돌파하면 또 괜찮아. 하지만은 지금 상황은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 이대로 그냥 세버리면은 주가는 나가리가 돼버리는 것이죠. 주봉에서도 보시면 어때요? 요 시가, 양봉의 시가를 이탈했기 때문에 상승 파동이 하락 파동으로 바뀐 거고 다시 상승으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오고 매물 소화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은 이게 지속될 수 있는지 그런 걸 좀 확인을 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 월봉에서도 이런 시가를 이탈하면서 양봉이 올라왔지만은 상승 파동이 하락 파동으로 바뀐 상황에서 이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지 못한다면은 이 주가는 다시 하락할 수밖에 없다. 그럼 일봉상에서 봤을 때 여기서 다시 뛰쳐 올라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지 않고 이게 음봉으로 이렇게 떨어지면은 월봉상 이 양봉은 음봉이 돼버린다. 그 얘기입니다. 그리고 비덴트. 네, 요런 비덴트 같은 종목들은 이제 좀 다시 한번 좀 상승을 해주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지금 뭐 비트코인이 지금 다시 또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